안녕하십니까. 한성자동차 방배전시장 최준익 부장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식 차량의 소화기를 탈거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오 년식 차량부터 소화기가 부착이 되어 있는데 운전석 바로 하단부에 달려 있습니다. 운전석 하단부에 달려 있는 이유가 사실은 화재가 났을 때 운전자가 가장 빠르게 소화기를 찾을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운전석 하단부에 소화기가 부착되어 있는데, 가끔 오너분들께서 이거를 탈착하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거를 저희가 탈착하는 거는 사실 이 소화기가 부착된 취지와는 좀 맞지 않은데 안쪽에 있어서 조금 걸리적거린다, 혹은 여성분들의 경우는 이제 치마를 입을 때 조금 불편할 것 같다, 이래서 소화기를 탈착해서 트렁크에 좀 넣어달라 라고 하시는 경우가 종종 계시는데, 오늘은 어떻게 하면 소화기를 조금 더 깔끔하게 탈착하고 트렁크에 보관할 수 있을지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준비물은 간단히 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별렌치, 이십오 사이즈의 별렌치인데 요런, 요런 모양의 별렌치가 보이나요? 이게 여기 나오나요? 요런 모양의 이제 별렌치가 이 브라켓을 탈착하는데 좀 필요하고요. 그리고 소화기를 이제 탈거해 냈으면 이걸 어디 파우치에 담아야죠. 그래서 요런 벤츠 정품 액세서리인데 요런 파우치를 서비스 센터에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요건 한 만 천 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 그래서 요 소화기를 탈거해서 파우치에 담고 그리고 트렁크에 넣으면 끝나는 그런 작업이고, 우선 작업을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시트를 좀 뒤로 이동하겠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뒤로 쫙 빼고요. 그리고 높이는 아무래도 가장 높여주는 게 제가 작업하기 조금 더 편하겠죠. 그래서 운전석 시트를 가장 높게, 가장 높게 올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쪽 앞쪽, 이 앞쪽도 좀 올려야 작업하기 좀 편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가 이제 다 올라온 것 같고, 네, 뒤로 다 이동한 것 같고요. 우선 간단하게 소화기를 먼저 탈착하는 그런 방법부터 한번 보시죠. 소화기는 하단에 있는 레버를 당겨주시면 소화기를 이런 식으로 쉽게 빼낼 수 있습니다. 뭐 물론 당연히 부착하려면 다시 걸고 이렇게 조여주시면은 소화기는 또 아주 단단하게 고정되고요. 소화기를 빼고 파우치에 담아주고, 이렇게 보시면은 T 이십오 별렌치가 들어가는 이런 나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하나, 네, 이쪽에 하나, 이렇게 두 개의 나사 위치해 있는데, 이 T 이십오 사이즈는 골프 드라이버, 어, 드라이버 렌치로도 이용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뭐 좀 좁은 공간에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이제 좀 드라이버 형태로 되어 있는 이런 렌치가 좀 편할 것 같아요. 이거를 탈거해 보겠습니다. 예, 아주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사이즈는 길어요. 길고 또 네, 이렇게 T 이십오 별렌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나사를 제거했고요. 그리고 장착되어 있는 이 브라켓은 이쪽을 옆면으로 살짝 밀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빠지게 되어 있어요. 빠지게 되어 있고, 네, 이렇게 이제 브라켓이 보이게 되죠. 그러면 이제 이 제거했던 이 T 이십오 별렌치를 다시 이쪽에 넣어줍니다. 넣어주는 이유는 나중에 <laughs> 다시 이거를 또 부착하게 될 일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전용 나사기 때문에 이 위치에 다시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착을 했고요. 다시 이러면은 깔끔하게 제거되었죠.
네, 그리고 소화기는 이렇게 파우치에 담아서 트렁크에 넣어 놓겠습니다. 벨크로가 굉장히 좀 넓은 면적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트렁크 바닥, 바닥에 좀 잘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붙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